안녕하세요. 그나무타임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의 내용을 읽어보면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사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와 사마리아 지방의 경계 지역을 지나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아가실 때 한 마을에 들어가십니다. 이때 10명의 문둥병 환자들을 만납니다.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칠 수 없었던 그들은 거리를 두고 예수님을 향하여 부르짖습니다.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 고쳐달라는 간청이었습니다. 당시 문둥병은 종교사회적으로 고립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피부로 드러나는 심한 증상으로 인해 이들의 삶은 마을의 외딴 곳에서 사람들과 철저히 격리되었을 뿐만 아니라 더더욱 고통스러운 현실은 그들 병의 배후에 자리 잡은 사람들의 편견, 즉 문둥병은 하나님이 내리신 천벌이라는 생각이었습니다. 10명의 문둥병 환자들의 부르짖음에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의 몸을 보이라고. 율법이 명한 대로 제사장에게 가서 완치 증명서를 받아 사회로 복귀하라는 말씀입니다. 그야말로 지금 병이 지배하는 자신들의 몸이 울부짖는 현실과는 전혀 동떨어진 말인 것 같았지만 그 10명은 믿고 길을 나섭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제사장에게 가는 동안 그 10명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들이 문둥병에서 완전히 깨끗해진 것이었습니다. 주체할 수 없는 흥분과 기쁨 속에서 그 중에 한 명이 그룹에서 이탈하여 다시 예수님께 돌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 사람은 유대인이 아니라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왕따였던 사마리아인만이 예수님께 돌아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사마리아 사람에게 물으십니다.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일어나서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한 명의 사마리아인과 나머지 9명의 차이는 무엇이었을까요?
아마도 나머지 아홉은 유대인이었을 가능성이 짙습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자부했던 그 나머지 아홉에게 기대되고 예상됐던 신앙 고백이 지금 그들이 사람 취급도 안 하던 사마리아 사람에 의해 예수님께 드려지고 있습니다. 10명의 사람, 다들 예수님의 그 한마디가 분명 치유의 기적을 일으킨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 10명이 다 믿고 길을 나선 과정에서 고침을 받았으니까요. 그런데 유독 돌아온 사마리아인 이 한 사람에게 하신 예수님의 말씀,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에서 언급된 사마리아인이 가진 믿음과 나머지 9명이 가진 믿음은 과연 무엇이 다른 것이었을까요? 그건 사마리아인이 예수님께 드린 신앙의 고백을 통해 잘 드러납니다. 그 사람이 단순히 고마움의 말을 건네는 데 그치지 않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주목할 것은 이 한 사람, 예수님에 대한 사마리아인의 인식과 이해 속에서 하나님이 그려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몸이 다 나은 기적을 통해 예수님 안에서 일하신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이 기적을 통해 가르칠 모든 것을 이 한 사람은 배웠고 나머지 아홉은 그저 자신의 문제를 처리하는 방편으로서의 기적을 경험했을 뿐입니다. 그토록 간절히 바랬던 결과를 손에 쥐었다 하더라도 예수님이 과연 누구신지를 모르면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더 잘한다는 사람들의 자뻑신념에 누가는 지금 시비를 걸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과연 사마리아 사람보다 더 낫다고 할 수 있니? 구약에서 문둥병은 하나님과 단절된 죄인인 인간의 처절한 상태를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최악의 조합을 가진 인간을 누가 다시 하나님 앞에 깨끗이 세울 수 있는가의 물음에서 예수님이 그 답이 되십니다. 인간의 내밀하고 깊은 곳까지 만지시며 우리의 본성을 바꾸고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예수님 안에서 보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기쁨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를 살리는 하나님의 계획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온전히 드러납니다. 문둥병을 치유받은 10사람에게 중요한 것이 단지 정상적인 사람들과의 어울림보다도 더 시급한 문제, 하나님 앞에 설 자리를 잃은 사람들의 자리가 되시기 위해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이것이 기적을 통해 반드시 봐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야말로 내가 누구인지를 가장 잘 말해주는 단서입니다. 더 나아가 그 십자가를 어떻게 대하는가에 우리의 진짜 얼굴이 드러납니다.
기독교는 인생의 크고 작은 문제 또는 그런 자잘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그 의미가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죽고 사는 문제, 즉 기독교는 언제나 인간의 구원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죄와 죄인이라는 사실에 여전히 거북스러워하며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내 맘대로 살다가 단지 죽어 천국 가는 데 필요한 일회용품으로 십자가를 스스럼없이 사용하는 시대 속에서 기독교는 우리의 사사로운 종교적 축복만을 위해 존재하는 종교 나부랭이가 된 것 아닌지요. 자신만의 맞춤형 상상력으로 키워온 신앙 속에서는 황당한 장밋빛 꿈이 주는 흥분은 있겠지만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주는 진짜 기쁨은 없습니다. 우리에겐 더 많은 기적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참으로 알고자 하는 더 많은 갈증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건 예수님인가요? 아님 예수님이 주는 그 무엇인가요? 감사합니다.